안녕하세요. 짬누나입니다. 동반입대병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 차 추가 모집 안내 드리겠습니다. 동반입대병이란 가까운 친구, 친척, 동료와 함께 입영하여 함께 훈련을 받고요. 같은 생활권 단위 부대로 배치되어 전역할 때까지 군복무를 할 수 있는 제도예요. 이 제도가요, 취지는 좋은데 결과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제가 군생활하는 동안에 많은 동반입대병들을 봤는데요. 서로 서로 이게 원망을 합니다. 왜냐? 내가 잘해도 선임들이 비교를 하고요. 동기가 잘해도 비교를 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친구 사이가 서먹해지고요. 특히 형제 간에 이렇게 동반입대병으로 들어와 버리면 서로 형과 동생이 앙숙이 돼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동반입대병은요, 별로 추천하지 않는데 그래도 나는 잘할 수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동반입대병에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모집 일정은 십일월 칠일 금요일 십사 시부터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십사 시까지, 일 차 선발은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 열 시, 최종 선발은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열 시, 입영월은 이십오 년 십이월, 계획 인원은 이백팔 명이 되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연령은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 병역 판정검사 결과 현역병 입영 대상자로 신체 등급 일에서 사 급인 사람, 병역 판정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은 일 차 선발 후에 수용표에 기재된 지원병 신체검사 일자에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범죄 경력에 해당되지 아니하는 사람, 징역 또는 금고 이상의 형, 집행유예 포함을 선고받은 사람, 단 폭행 등 강력범죄는 벌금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 수사 또는 재판 중에 있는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 합격자 발표일 칠 일 전까지 수사 종결, 처분, 결정 또는 재판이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처분 미상에 통보된 사람으로서 최종 선발자 발표일 칠 일 전까지는 처분 결과가 판명되지 아니한 사람, 육군 일반병, 징집병입니다. 입영일자가 결정된 경우 입영일자가 삼십 일 이상 남아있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해 공군 모집병 등에 이미 접수 중이거나 최종 선발된 사람은 이중 접수가 불가합니다. 접수 취소 이후에 가능해요. 대체역의 편입 및 복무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대체역 편입원을 제출한 사람은 지원을 제한합니다.
지원 방법은 병무청 누리집 군지원 안내, 지원서 작성, 수정, 취소, 통합지원서 작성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두 명이 각자의 공동인증서 로그인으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본인이 로그인 후 지원서 작성 시 동반자 B, 주민번호 입력 후 접수하는데 임시 접수 상태로 놔두고, 두 번째, B 재 로그인 후 지원서 작성 시 A의 주민번호를 동반자로 입력 후 접수를 합니다. 그러면 접수가 완료되겠죠. 서로 다르, 다른 응시지역에서 지원이 가능합니다. 선발 방법은 별도의 구비서류 제출 및 면접 전형 등의 절차 없이 전산 추첨으로 선발하고 신체 등급 및 범죄 경력의 결격 사유 발생 시 선발 제외됩니다. 지원서 작성 시 단독 입영을 희망하지 않을 경우에는 동반자의 결격 사유로 본인도 선발에서 제외 처리됩니다. 유의사항으로는 조기에 입영할 목적으로 친구관계를 위장하여 지원할 경우 관련 법규에 따라 지원자 모두 선발, 합격, 취소 등 불이익의 처분을 받게 됩니다. 지원서 접수 시 단독 입영 희망 여부에 따라 동반자가 자격 미달일 경우 단독 입영이 가능하니 신중하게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동반입대병 지원자 한 명이 입영 전 입영판정검사 결과 신체등급 칠 급으로 판정된 경우 단독 입영을 희망하지 않은 사람은 동반입대병 선발이 취소됩니다. 현역병, 징집병으로 입영 판정검사가 결정된 사람이 모집병에 선발되면 현역병 입영 판정검사는 취소되거나 새로운 일자로 변경됩니다. 최종 합격자는 입영 전 병무청에서 입영 판정검사를 실시합니다. 입영 후 군부대에서 실시하던 신체검사가 입영 전 병무청 입영 판정검사로 전환됐어요. 이거는 여러분한테 상당히 어, 좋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부대에 가서 입영 판정검사를 받게 돼서 여기에서 혈료가 나온다든지 이상 소견을 받게 되면 다시 집에 왔다가 그리고 다시 검사를 받고 이상이 없다는 것을 제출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가야 되기 때문에 훨씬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군대를 왔다가 갔다가 하다가 한 일 년씩 시간을 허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병역법 제십사 조 삼 이걸로 인해서 지금 바뀐 거고요. 다만 입영일 기준으로 육 개월 이내 병역판정검사, 재병역판정검사, 현역병 지원 신체검사, 입영판정검사를 받은 사람은 제외되며 그 외 입영판정검사 대상자는 입영판정검사 통지서가 별도로 발송되어 검사 일시 및 장소 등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동반입대병 추가 모집 계획을 보면 접수 기간 및 합격자 발표일, 입영부대 및 계획 인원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작사 동부, 지작사 서부 어디에 지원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입영하는 날짜도 각각 다릅니다. 요거 잘 보시고 동반입대병은 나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친구나 지인 이런 분들과 같이 입대를 하는 거니까 그 부분을 잘 합의를 해서 해야 되고, 저는 동반입대병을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방사단에 가서 서로 의지하면서 군생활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같이 들어가서 나올 때는 따로 나옵니다. 왜냐? 서로 같이 들어가서 같은 공간에 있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비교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서로 멀어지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생각 잘 하시고 그래도 나는 잘할 수 있다 라고 하시면 지원하셔도 됩니다. 동반입대병 지방청별 신체검사 일정 어디 병부청을 신청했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날짜 잘 보시고 그 날짜에 가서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군대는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군대를요, 어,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겠지. 어떤 특기병에도 가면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체력이 좋아. 이런 분들은 상관없어요. 그런데 내가 남들보다 체력이 좀 약하고 그 다음에 알러지 같은 증상도 좀 있고 암기도 조금 힘든 것 같고 이럴 때는요, 여러분 군대는요, 특기병을 잘 보고 찾아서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군대 특기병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릅니다. 제가 육군에서 이십사 년을 복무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특기병에 따라서 다 임무가 다르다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특기병이 그냥 군대에서 생활하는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인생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군대에 들어가셔서 전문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냥 누구나 통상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일만 하다가 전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발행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걸 보시고 찾아가실 수 있는 분은 찾아가시고요. 어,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짬누나한테 의뢰하시면 되겠습니다.
군입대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